국내 최대 규모의 쓰리디 컨퍼런스가 오늘 대구에서 열렸습니다. 글로벌 쓰리디 기업 다쏘 시스템의 버나드 샬레 회장은 쓰리디 기술이 혁신을 향한 새로운 출발점에 섰다고 강조했습니다. 황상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생명공학 분야의 연구개발 비용을 획기적으로 줄이면서 실제 교육보다 훨씬 깊이 있는 이해가 가능한 바탕에는 쓰리디 기술이 있습니다. 이를 통해 구현된 가상세계는 단순히 어떤 일을 미리 경험하는 수준을 넘어 소비자와 생산자, 연구자를 하나로 연결하면서 혁신을 이뤄내는 바탕이 됩니다. 쓰리디 분야 글로벌 리더인 Dassault 시스템의 버나드 샬레 회장은 이러한 혁신을 강조하며 쓰리디 기술이 새로운 출발점에 서 있다고 역설했습니다.
Is a unique way to connect people to see, understand, and share the same thing. So it's really a new opportunity to elevate competitiveness and innovation for every companies.
쓰리디 관련 기업 관계자 천여 명이 참가한 쓰리디에스 Korea Forum이 오늘 대구 인터불고 엑스코 호텔에서 열렸습니다. 포럼을 주최한 Dassault 시스템은 자체 개발한 쓰리디 기술을 소개하고 세계 쓰리디 업계의 주요 경향과 성공 사례, 최신 전략을 함께 제시했습니다. 대구 경북 경제자유구역 외국인 투자 일 호 기업인 Dassault 시스템의 이번 포럼 개최는 지역 기업의 기술 수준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계기가 될 전망입니다.
우리 지역업체와 글로벌 기업과의 연계관계를 통해서 우리 지역업체의 수준을 한층 더 끌어올리고 또 글로벌 기업과의 비즈니스 관계를 더 확충시킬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포럼은 내일까지 진행되며 자동차와 전기전자, 에너지 등 다양한 산업 분야의 쓰리디 적용 사례 등이 소개됩니다. 티비씨 황상현입니다.